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가져온 거는 면사랑이라는 데서 나온 제품인데 얼큰 유부 우동 차슈 돈코츠 라멘 요 나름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품 두 가지 가져와 봤습니다. 오늘도 뭐 먹기 전에 한번 간단하게 어떤 제품인지 어떻게 생겼는지 속에도 한번 살펴봐야겠죠. 일단 먼저 여기 차슈 돈코츠 라멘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돈코츠 라멘인데 비해서 칼로리가 낮은 것 같아요. 사백, 사백 킬로칼로리로 크게 높은 칼로리는 아니고, 그 이유가 아무래도 여기 오픈해보면 요즘 생면이 좀 유행인 것 같아요. 이것도 생면, 라멘 살이 요게 생면으로 나와가지고 칼로리가 아무래도 유탕면에 비해서 낮지 않나 싶고, 안쪽에는 돈코츠 소스랑 건더기 스프랑 차슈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들어가 있고, 조리 방법은 간단합니다. 여기 건더기 고명 빼고 면이랑 두 가지, 그래가 총 세 가지를 넣어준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가정용 같은 경우에는 삼 분 정도 조리해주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 같은 면사랑 차슈 돈코츠 라멘 같은 경우에 특이점이 여기 뭐 부드럽고 쫄깃한 연타 면발, 회사 이름도 면사랑인 것만큼 면에 조금 더 신경을 쓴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. 돈코츠 라면부터 한번 먼저. 차슈 같은 경우는 일단 안쪽에는 이런 느낌으로 약간 수육 비슷한 모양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, 물 붓기 전에는 이런 비주얼, 진한 소스랑 차슈랑 면이랑 이렇게 한 다음에 표시선에 물 맞추어서 넣은 다음에 전자레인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차슈 라면 삼 분 돌려놓은 다음에 얼큰 유부 우동 요거 마저 한번 봐볼게요. 기존에 제가 기억하는 게 맞으면 여기에 뭐 오사카식인가? 뭐 요런 우동 제품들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, 그 어떻게 생각하면 기존에 얼큰한 제품이 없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요번에 얼큰한 유부 우동으로 해서 얼큰한 제품이 나왔고, 요 같은 경우는 칼로리는 삼백팔십오, 차슈보다는 조금 더 낮은 칼로리고, 아까는 라멘 면이 들어있었으면은 여기는 우동 면살이 들어가 있고, 조미유부, 건조유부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조미유부가 들어있다는 게 좀 특징이라면 특징이겠네요. 그 다음에 유부 우동 장국 해가지고 여기도 똑같이 세 가지 들어가 있고, 조리 방법은 아마 뭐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는 후첨으로 넣어야 되는 게 고명이랑 유부랑 이렇게 두 가지가 후첨이고, 우동살이랑 요 소스만 넣어서 전자레인지에 사 분 삼십 초 돌리면 된다고 합니다. 조리 준비를 해볼게요. 요 유부 우동 장국 소스 같은 경우도 완전 물 스타일은 아니고 살짝 걸쭉한 느낌도 있는 것 같고, 약간 요렇게 간장 소스 느낌인데 매콤한 그런 칼칼한 요런 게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도 똑같이 물을 물을 부어주고 전자레인지에 사 분 삼십 초. 요거 설명하는 동안 또 돈코츠 라면이 완성됐으니까 돈코츠 라면 꺼내고 유부 우동은 돌려놓을게요.
일단 향은 진짜 뭐 일본 라멘집 가서 먹는 그런 돈코츠 라멘의 향이 실제로 나는 것 같고, 보시면은 꽤나 국물도 진한 것 같죠? 꽤나 진하고 요 차슈도 세 장, 세 장 들어있는데 굉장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다가 요거 고명, 라멘 고명만 넣으면 된다고 하니까 라멘 고명에는 파랑 건고추링이랑 김이랑 뭐 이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. 이런 느낌으로 건더기 스프 뿌리면은 좀 더 일식 라멘 같은 느낌이 나오고 있습니다. 혹시나 가라앉아 있을지 모르는 소스를 좀 잘 섞어준 다음에, 아 그리고 전자레인지 돌릴 땐 뚜껑 덮으면은 튀어 오른다 그런 식으로 될 수 있으니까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면이랑 차슈랑 이렇게 뜨거울 것 같긴 한데, 음. 음. 일반적으로 한국에서 만나볼 수 있는 건 아무래도 그냥 소사골, 사리곰탕도 그렇고 뭐 이런 쪽은 다 소사골이라 가지고, 개인적으로는 소보다는 돼지를 좋아하는 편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국물 맛이 엄청 진해, 향도 엄청 진하고 국물의 이 뭐라나 점도? 점도 같은 것도 엄청 진해가지고 보통 일본 라면집 가도 저는 돈코츠 라면만 즐겨 먹는 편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특히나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고, 요 차슈 자체도 엄청 부드럽네요. 이게 흔히 뭐 어떤 잘 못하는 일식집 같은 경우에 가보면 잡내 같은 게 많이 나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 토치해서 하는 데 같은 경우는 좀 특히나 잡내가 많이 올라오고는 하던데, 요 같은 경우는 그런 잡내 없이 깔끔하게, 굉장히 깔끔하지만 진한 그런 육수.
너무한 거 아니냐고.
면도 평소에 먹던 유탕면보다는 훨씬 그 생면의 식감이 살아있어가지고 뭐 굉장히 일본 라면 스타일과 유사하지 않나, 일본 라면 전문점에서 먹는 거랑 유사한 것 같은 맛입니다. 그 먹는 동안 또 유부우동 완성됐으니까 요것도 한번, 유부우동 요거 고명 넣기 전에는 일단 지금 요런 약간 그냥 간장 우동, 갓소 우동 같은 느낌. 여기다가 고명이랑 유부랑, 요 고명 자체에도 보니 유부인가? 튀김이라고 해야 되나? 튀김 건더기도 있고 고추가 꽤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건고추랑 파랑 이런 게 꽤 많이 들어가 있고, 여기다가 유부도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 건더기 스프하고 요거 유, 유부, 조미 유부하고 넣으니까 좀 더 우동 같은 비주얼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. 일단 요것도 한번 먹어볼게요. 면은 요 라멘보다 우동면이 조금 더 맛있을 것 같은, 진짜 우동면 요 탱글탱글한 식감이 살아있는 생선처럼 막 톡톡 튈 것 같은데 지금 국물이 많이 튄다는 단점. 얼큰 유부우동 얼마나 얼큰할지, 또 면은 얼마나 또 탱글탱글할지. 연타면빨이라고 하니까 면발이 진짜 살아있는 것처럼 막 살아 움직이는
아, 안 돼!
그런 탱글탱글함인데 이건 이제 안 드셔보시면 모를 것 같은. 음.
국물도 생각보다 이게 칼칼함? 요거는 뭐 얼큰 유부우동이긴 한데 무거운 그런 얼큰함이라기보다는 좀 칼칼함에 조금 더 가까운 그런 맛의 얼큰 유부우동이 아닌가 싶습니다. 면도 굉장히 탱글탱글하고. 오늘 첫 번째 먹어봤던 건 차슈 돈코츠, 그리고 두 번째 먹어봤던 건 얼큰 유부우동 해가지고 면사랑에서 나온 거, 면을 강조한 제품이 아닐까 싶은 이름의 회사인데 맛있게 먹어봤는데, 개인적으로 국물 스타일은 매운 걸 뭐 그렇게 썩 좋아하는 편, 즐기긴 하는데 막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니다 보니까 국물은 차슈 돈코츠가 조금 더 차차 제 스타일이었던 것 같고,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얼큰 유부우동 요거를 좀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얼큰 유부우동의 우동면이 탱글탱글하기는 진짜 많이 탱글탱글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라멘면 같은 경우는 탱글탱글하기보다는 좀 부드럽게 넘어가는 그런 면 스타일이고, 유부우동 같은 경우는 탱글탱글하게 진짜 막 씹는 맛이 살아있는 그런 면 스타일이어가지고 취향에 따라 가지고 선택해서 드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 신상 맛있게 잘 먹어봤고, 다음에 또 새로운 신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.